말미암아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어떤 문제의 원인이나 어떤 일의 어, 근원, 어떤 어, 인과관계에 있어서 그 원인이 되는 것을 우리가 항상 말미암아라고 하죠. 성경에서도 말미암아라는 말들이 꽤 많이 나오고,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뭐뭐 때문에, 누구누구 때문에, 어떤 것 때문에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어, 신앙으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겉모습으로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어, 겉모습은 똑같을지라도 그 사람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고 되었을 때라야만 그것을 신앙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겉모습이 똑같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으면 그것은 결국 자기 의로 끝나고 나는 많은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똑같은 옷을 입, 아, 겉으로는 우리 모두 비슷한 얼굴에 똑같은 옷을 입고 비슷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이 말미암아라는 단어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느냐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느냐라는 것은 신앙을 판가름내는 아주 조, 아주 중요하고 확고한 기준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모, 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은 모든 신앙생활은 결국 자기의이고, 자기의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것을 외식이라고, 외식이라고. 너의 모든 신앙생활의 그 껍데기는 결국 어, 누구누구에게 어, 보이고자 하는 그 마음에서 발로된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때때로 이 외식하는, 그러니까 위선을 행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굉장히 많이 질책하시는 이유는 그것입니다. 그 사실은 어, 위선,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위선을 행하는 것이 그렇게 비난받을 일은 아니, 아니거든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횡단보도를 이렇게 빨간불인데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 빨간불인데, 아, 내가 횡단보도를 이렇게 건너가면 사람들이 나를 뭐라 그럴까? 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은 건너가고 싶으나 사람들의 눈과 어떤 자신의 어떤 지위 이런 것 때문에 꾹 참는 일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도덕적인 일반 사회 생활에서는 위악, 악을 행하는 것보다는 선을 행하는 삶이 좋은 거예요. 선을 어쨌든, 왜냐하면 그 선을 행하는 그 삶으로 인하여서 세상이 보다 어, 법도 규범도 또한 어떤 사회 질서도 지켜지기 때문에 그 사람의 동기를 차지하고라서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의 동기가 어, 무엇이었던지 간에 연말 되면 그거 하지 않습니까? 그 모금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유, 저 사람 자기 이름 내면서 저렇게 천만 원씩이나 기부한다고 사람들이 종종 욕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는데 또 이거 하면 진짜 이게 모금이 자, 잘 됩니까? 다른 사람 다 도와줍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기는 정작 하지도 않으면서 하지도 않으면서 천만 원, 몇백만 원씩, 몇십만 원씩 아니면 그 모금함에 단돈 몇천 원이라도 내는 사람들을 보면서 에이구 저거 한다고 하는 사람들보다는 하는 사람이 낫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나를 좋아할 거야, 존경해 줄 거야, 이게 여러 가지도 이득이 돼, 나는 그렇게라고 하면서도 위선, 그러니까 어, 외식적인 삶을 사는 것이 이게 세상 사람에서는 정말 도움이 되는 거예요. 또 너가 너가 사장이면 그렇게 하면 되겠어? 그런 생각으로라서라도 스스로 도덕적이고 선한 삶을 사는 위선적이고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세상적으로는 훨씬 나은 삶이에요. 그러나 신앙의 삶으로 끌어와서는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섞인 삶을 살아가는 것과 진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신앙에 있어서 이것이 완전히 갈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 삶에 있어서 삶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 동기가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지 않는 모든 것들은 결국 자기 의로 끝나는 거예요. 결국 결국 자기 의로 끝나는 거예요. 단지 시간이 얼마나 걸릴 뿐인 것인 거죠. 뿐인 거죠. 어떤 한 장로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 어, 그 장로님이 그렇게 아셨나 봐요. 아, 목사님, 외식도 끝까지 참아, 참, 참, 참다가, 참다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이 땅에서 끝까지 참으면 그것도 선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선한 거 아닙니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장로님은 여러 가지 고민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목사님 그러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한테 선한 삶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 뭐냐면 자기 의로 충만한 사람은 그 경우에, 경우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뿐이지 결국은 드러나기 마련이거든요. 그런데 자기 의로 막 외식하고 싶은데 근데 그거를 꾹 참는 거예요. 꾹 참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이 외식의 마음, 그러니까 그 장로님 자기 마음 안에 어떤 어, 내면의 어떤 문제들 이런 것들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걸 참고 참아지, 참아내면서 그렇게 살아간 거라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는데 그 목사님이 그게 성화의 삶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는 모든 것들은 자기 의로 끝난다는 것을 명심하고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동네에 예수님께서 계실 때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서 그 나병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근데 여러분, 이 나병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의 어떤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막 이제 제자들을 찾으러 다니시면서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그때에 이 사람이 찾아온 거예요. 찾아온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복음서에서 병자들을 고쳐주셨을 때 상황을 보면, 상황을 보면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찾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병 고쳐주러 예수님 찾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소문을 알고 찾아온 사람이 있어요. 찾아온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 본문에 나와 있는 나병 환자의 특이점이 무엇이냐? 뭐가 특이하냐? 아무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고 있는 상황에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아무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심지어는 예수님이 제자들도 예수님을 어떻게 분명하고 확고하게 모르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따르라고 얘기했을 때 제자들도 아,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분명하고 명쾌하고 확고하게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한번 따라볼까? 어, 예수님 한번 믿어볼까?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이제 겨우 따라볼까 하고 있는 그때에 이 병자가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이 병자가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제자 삼으실 때 예수님께서 직접 가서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제자들을 제자들을 어, 선택하시고 그들을 제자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야기하실 때 뭐냐면 예수님께서 청유에 가까운 명령조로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라. 광, 강권한 거예요. 예수 믿어라. 누가 찾아와서 예수 믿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께서 강권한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해야 할 정도로 예수님의 어떤 그런 거예요. 인기, 인지도, 아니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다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아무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고 예수님의 사역의 초반부예요. 그리고 이 본문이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고 마가복음에 나와 있는데 모든 그 본문 앞쪽에 보면 거의 예수님의 사역 초기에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인생을 살아갈 때 판가름 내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것이에요. 누가 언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영접하는가. 그것이 인생을 판가름 내는 중에 저는 큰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유명하고 명쾌하고 인기가 있고 예수님이 어, 어떠신 분이신 거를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상황에서 예수님을 어, 그렇게 인정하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때문에 잘 되고 예수님 때문에 복받고 교회 다니니까 뭐 자식들이 다 잘 되고 이런 이야기를 다 들으면서 예수님을 믿어가는 것은 아주 쉬워요. 아주 쉬워요. 쉽지 않겠습니까? 안 믿으면 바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여러분, 거꾸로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 믿는 것이 혹독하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그리고 예수님 믿는 것이 녹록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된다는 것을 명쾌하게 알면서도 예수님 믿는 것은 차원이 다른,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 나병 환자는 이미 우리가 그런 얘기, 얼리 어답터, 예수님을 명쾌하고 분명하게 알게 된 거예요. 제자들을 예수님이 찾아가서 제자를 삼으시는데 이 사람은 온몸에 나병이 잔뜩 들어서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찾아온 거예요. 제자를 삼을 때도 예수님께서 가서 야, 나를 따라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따르는 그 제자들도 삼 년 동안 따르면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고 살아가는, 그만큼 예수님에 대해서 명쾌하게 알지 못하는데 아무도 예수님에게 눈길을 돌리지 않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분명하고 명쾌하게 모르는 그때에 이분이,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확고하고 명확하게 알고 찾아온 거예요. 온몸에 나병이 담겨. 한센씨 병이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 피부의 절지 부분부터 살이 뭉그러져서 여기가 다 허물어지는 거예요. 허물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뭐 거의 병이 다 고쳐지고 예전에 어, 어, 어디죠? 저기 전라도 어떤 섬이나 해변 지방, 그리고 제가 살았던 고향에서도 저희 친구가 살던 그 동네가 있었는데 그 동네가 대단히 양계장을 하던 곳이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옛날에 그러더라고요. 옛날에 자기 어렸을 때 여기 그런 분들을 이주시켜서 정착했던, 그래서 양계를 통해서 이렇게 어, 생계를 유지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곳인데 이제 이후에 그런 분들은 다 어, 점점 좀 줄어들고 병원으로 가시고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과 함께 함께 섞여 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게다가 게다가 구약적인 배경으로 이 하나님 문둥병이 들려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함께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문둥병을 들린 즉 곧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에 이들은 자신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찬양할 수도 없고 같은 공동체 내에서 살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과 돌팔매를 당하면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삶인 거예요. 본문 보면 온몸에 나병이 들렸다라고 하니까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근데 사실 구약 성경에도 보면 나병 들린 사람들이 종종 나오는데 나병이 한정적으로, 그러니까 보면 구약 성경 레위기에도 보면 나병이 어떤 특정 부위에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하고 있어요. 제가 뭐 저희 그냥 우스갯소리인데 지금 아토피 좀 심하신 분들 있잖아요. 아토피 좀 심하신 분들도 구약 시대였으면 함께 살지도 못했어요. 내가 제가 생각하기에. 아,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 이 나병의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어루러기라고 피부에 어떤 일종의 질환이 있으면 그 질환이 다 나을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 바깥에서 살아가요. 공동체 바깥에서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다 낫게 되면 그가 살던 집, 그가 생활하던 것, 모든 것들을 정결하게 하는 예식을 통하고 결국 자기도 제사장한테 가서 진찰을 받는 거예요. 아, 너는 완쾌됐다. 그래야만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지금 뭐 이렇게 살아가면서도 아토피가 심한 사람들은 아토피 때문에 너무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근데 아토피 정도의 어떤 질환을 가졌다라고 하면 이제 나병이, 나병 환자가 되는 거예요. 나병 환자. 근데, 근데 이 사람은 온 몸에 나병이 들려요. 온 몸에. 그러니까 이제 절지 부분도 주로 허물어지니까 손가락, 발가락들 마디가 허물어지기 시작하고 거기가 뚝뚝 끊어져서 떨어진다 그러더라고요. 진물이 흐르고. 그게 나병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눈이 멀어져 가기 시작하고 손, 손가락들이 다 허물어지기 시작하고 종래는 결국 사람이 죽게 되는데 이 사람 온 몸에 나병이 들려있는. 그러니까 모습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괴물이라고 생각 드는 그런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괴물처럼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명확하게 알고 있는. 아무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모를 때 명확하고 분명하게 예수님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와서 이야기하죠. 원하시면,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게 그 사람의 신앙의 고백이에요. 그 사람의 신앙의 고백이에요.
이 신앙의 고백 안에 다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시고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실 수 있으시며 예수님, 나의, 나는 지금 예수님에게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가 이 신앙 고백 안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주님이시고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는 알아챈 거예요. 알아챈 거예요. 그의 상황은 온몸이 나병이 들, 온몸에 나병이 자기의 삶을 엄습하고 있는 그때에 예수님을 이렇게 본 거예요. 아까 우리 찬양 중에 보면 뭐죠? 어두운 골짜기 가다가 홀연히 빛 보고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오늘 그 구절이 마음에 들어서 그 찬양을 우리가 함께 부른 거예요. 어두운 골짜기를 가다가 딱 빛을 본 거예요. 빛을. 이게 누구냐? 예수님이다. 근데 그 분명한 빛을 보고 예수님에게 가서 엎드려서 그가 이야기하기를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 고백 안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시며 무슨 일을 하실 수 있으시며 나는 예수님에게 지금 나와서 무엇을 구하는지가 거기 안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다 담겨. 희한하죠. 예수님도 사람에 따라 대하는 게 틀려. 어떤 사람들은 고쳐달라 그러는데 예수님이 고쳐주시진 않고 사람을 이래저래 막 어 이렇게 뭐 테스트해 보듯이 시험해 보듯이 어, 내가 고쳐주는 게 맞냐 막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하고, 나는 어 뭐 어, 너에게 뭐 보냄을 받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믿느냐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또 어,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막 얘기하는데, 이 고백이 명쾌하고 분명할수록 예수님의 반응도 심플해요. 예수님 뭐라 그래요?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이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믿음은 믿음은 증명으로 인하여서 믿음이 생기긴 합니다. 예수님을 경험함으로 인하여서 생기긴 합니다. 물론 그 초기의 믿음이 그래요. 그러나 확고하고 분명한 믿음이 뭐냐면 군소리 없는 거예요. 확고하고 분명한 믿음이 뭐냐면 군소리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이 와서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제가 할 말도 많지 않겠습니까? 언제 이 병이 걸렸다든지, 난 옛날에는 안 그랬다든지, 그런데 이런 병이 걸려가지고 얼마나 고통스럽고 어렵고 또 이것 때문에 내가 진짜 죽을 것 같고 진짜 자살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기도 하고 할 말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말 합니까? 예수님을 명쾌하고 분명하게 딱 아니까 뭐라 그래요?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한마디로 그의 신앙 고백과 예수님에 대한 모든 믿음의 표현을 주께 하냐, 주께 하니 주께서 뭐라 그러세요? 말씀하지 않으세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사실 나병 환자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병이 전염적으로도 옮, 옮아요. 옮아요. 옮습니다. 어떻게 옮냐면 제가 옛날에 책을 읽어보니까 피부와 피부 사이를 접촉해서는 옮지 않습니다. 그런데 상처가 나 있는 곳에 그, 어, 진물이나 아니면 그 거기에 환부를 환부가 접촉되면 그 상처, 열려진 상처 쪽으로 이게 그 들어간다는 거예요. 들어간다는 거예요. 나병 환자들도 굉장히 그걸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냥 그래서 상처가 없는 손으로 악수해도 안 걸려. 근데 손에 상처가 있으면 전염된다는 거예요. 전염된다는 거예요. 근데 구약 시대에서는 이 종교적이고 어떤 일, 그 문제 때문에 나병 환자, 전염적으로 나병 환자의 손을 대면 그 전염이 나에게 옮아올 수 있다라는 위기의식과 더불어서 이거는 이 사람은 우리와는 완전히 어, 구별된, 그러니까 이 사람은 우리, 그 사람과 우리는 구별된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가 저 사람에게 손을 대는 순간 저의 정결하지 못한 부정함이 나에게 옮아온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손을 대면 나에게 내가 다 부정해지는 거예요. 내가 다 부정해져. 그러니까 나병 환자, 이 문둥병자들이 공동체 내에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그래, 몇 살 때부터 그랬냐? 진단하듯이, 검진하듯이 언제부터 그랬냐? 상황이 어떠냐? 상태가 어떠냐? 너는 나를 믿냐? 말씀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하십니까? 손을 내미시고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저는 생각하기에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진리는 구차한 어떤 조건, 형편, 변명, 그런 게 다 필요 없어. 그게 진리이면, 진리이면 진리는 분명한 진리고 예수님은 분명한 예수님이고, 거기 가서 이 사람이 한 이야기는 구차한 자기 변명 다 할 필요 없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얘기하기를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한마디가 주께 온전히 드려지고 주께서 보시고 주 예수님 역시 이랬냐 저랬냐 얘기하지 아니하시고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아마도 그에게 손을 탁 얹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가 원하노니 네가 나를 주님으로 믿냐? 내가 주님으로 내가 너에게 이 은혜와 사랑을 베푼다. 그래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요즘은 그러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너무 뭐 정보도 많고 그러니까 과하게 설명하는 시대예요. 과하게. 그래서 그 설명을 다 듣다 보면 정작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래, 좋은 설명이었다. 그러나 그것을 실천하기는 난 너무 힘이 들다. 힘이 들다 이러는 거야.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그런 느낌인 거죠. 사람들이 좀 더 이렇게 잘 살 수 있도록 해주는 많은 강연들과 상담 이야기, 뭐 어떤 현상에 대한 어떤 것들을 다 이야기하는데 다 좋아요. 알겠어요. 근데 그 이야기를 다 듣고는 하는 이야기가 좋은 설명이었다. 재밌는 설명이었다. 그걸로 끝. 그걸로 끝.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에서도 수많은 설교가 쏟아져 나오죠. 수많은 진리와도 같은 말씀들이 쏟아져 나오죠. 아, 다 성도들이 듣고 그래, 어, 나쁘지 않은 예배였어. 설교나 전반적으로 다 괜찮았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한테 할 거 다 했다. 일주일에 한번 와서 예배드리고 헌금드리고 다 했다. 자기 의만 내세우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돌아가는, 그게 우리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주님께 나와서 주여 원하시면, 세상은 아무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때에, 제자들도 예수님을 모르는 그때에 주여 내가 주를 찾아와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는 그 고백이 없고, 그 고백이 없으니 예수님께서 내 삶에 말씀하실 때도 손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손을 내밀어 얹으시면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 은혜와 역사가 없는 것. 없는 것. 여러분, 나병이 곧 떠나니라. 이것이 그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 아닙니까? 이것이 가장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뭐 그래 복잡하고 뭐 설명이 많고 변명이 많고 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처럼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세상이 당연히 예수님을 모를 때라고 생각하겠지만 이 사람은 어떻게 예수님을 알았겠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명쾌하고 분명하게 안 거예요. 진리 되시고 메시아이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신 예수님을 명쾌하고 분명하게 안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나아간 거예요. 우리 삶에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 가운데 나병이 곧 떠나니라. 부정한 것이 사라지고 어려운 환경들이 해결되고 개선되고 변하지 않는 상황과 심지어는 도저히 바뀔 것 같다, 같지 않은 자신의 영혼에게도 이와 같이 나병이 떠나가려면 이 사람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먼저 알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나가 주께 고백, 진리를 고백하는 것으로 주께서 우리 삶 가운데 손을 얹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이, 이 일이 있고 나서 참 이, 어, 이 일이 있고 나서 이 그 우리 읽었던 단락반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이야기하시면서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제사장에게 가서 너가 깨끗함을 입었은 것을 제사장에게 증명하고 입증하라. 그리고 너는 네가 그렇게 꿈꾸었던 평범하고 원래의 삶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는데 그 일이 있고 나자 어떤 일이 있냐면 예수의 소문이 확 퍼지면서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확 달려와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신 줄 아십니까? 한, 그 사람들 다 피해 한적한 곳으로 가시는, 한적한 곳으로 가시는. 여러분, 어, 예배 드릴 때, 예배 드릴 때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잖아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예배 드리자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한 마음과 한 뜻은 우리가 똑같은 마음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자는 말이지, 무리들처럼 이렇게 어떤 소문을 듣고 와서 어떻게 한번 해볼까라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면 안 됩니다. 예배 드리면 안 돼요. 오늘도 예배 드리고 돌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가 예수님을 바로 발견한 온면, 온몸이 나병 들린 사람이라면 그는 마음에 고침을 받고 돌아갈 거예요. 근데 무리처럼 아유 가야지 뭐 어떡하겠어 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기대 없이 예배에 턱 와서 앉아 있으면 예수님께서 피해 가세요. 예수님께서 물러가사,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예수님께서 피해버리는 거예요. 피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한적한 곳으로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바꿔 가시는 거예요. 이와 같으면 여러분, 오늘도 진리 되신 주님을 여러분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이 나병 환자와 같이 예수님을 먼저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에게 가서 무릎을 꿇고 엎드려 구하세요. 구하세요. 그리고 진리 되신 주님이 나의 어, 허물어지고 문드러져 있는 나의 인생의 나병에 손을 얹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 일이 일어나야만, 일이 일어나야만 삶이, 삶의 어, 전환, 변화 이런 것들이 꼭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누구신가 고백하세요. 주님이 누구신지를 마음에 굳건히 고백하시고 주님이 그 고백을 들으시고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손을 내밀어 대실 것입니다. 그리고 야, 네가 이래서 이랬지, 네가 저래서 저랬지, 넌 이게 문제야, 넌 이게 문제야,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세요. 그 고백이 명확하고 분명하면 주님께서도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면서 그래, 내가 이렇게 해주면 너 어떡할래? 이런 조건 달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와 같은 내가 꼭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